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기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세 번째 시간이죠. 에이스 레이서. 오늘 한번 영상 한번 해볼 건데, 이번에 에이스 레이서가 시즌 쓰리를 맞이해가지고 차가 나왔습니다. 바로 지금 옆에 보이시는 성기사라는 차인데요. 이 차의 장점이 레이싱 게임에서 중요한 게 뭡니까? 달려야 되잖아요. 달리면 점점 스피드가 더 올라가요. 그러니까 완전 빠른 차야. 그냥 개빠른 차야. 아, 또 오늘 이 성기사를 가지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때깔 간지나죠. 스킬 정보. 폭발을 통해 가속하고 해금된 실 효과가 발동됩니다. 실 충전, 궁극기를 첫 사용 시 해금되며 궁극기 에너지를 십오 퍼센트 획득합니다. 와, 이거 간지인데? 지금 차량 레벨업은 레벨 십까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거 이벤트로 뿌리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좋다 보니까 많은 유저분들이 이걸 많이, 그러니까 진짜 빨라요. 한번 여기서 압도적인 주행을 성기사를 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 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럼 일단 초반에 치고 나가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에 알려드린 꿀팁을 이용해서 가시면 됩니다. 하나, 둘. 야, 그냥 압도적인데? 오, 야, 지름길 있으니까. 어, 뭐가 떴어. 어, 개빨라. 어, 그냥 존나 빠르다. 자, 이제 궁 찹니다. 자, 여기서 속도, 속도. 우와, 씨. 야, 주체가 안 되는데? 잠깐만, 미쳤는데? 이거 직선에서 써야 좋은 것 같아. 자, 갑니다. 자, 여기서 고! 우와, 씨. 와, 존나 빨라. 와, 개빨라. 근데 와, 진짜 빨라. 와, 미쳤다. 와, 근데 이거 직선에서 써야 된다. 진짜 달리면 달릴수록 속도가 빨라지네. 이펙트도 너무 이쁘고. 자, 갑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제가 일 등. 유턴. 와우, 속도가 주체가 안 돼. 하나, 둘. 나이스, 나이스. 이 맵을 좀 많이 해봐가지고 좀 익는데. 하나. 자, 궁 보인다. 이제 궁 보인다. 자, 여기서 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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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laughs> 너무 빨라. 아, 진짜 너무 빨라. 이 운동장 트랙에서 너무 좋겠는데? 자, 궁 또 쓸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씁니다. Go! 우와, 씨, 잠깐만. 와, 너무 빨라. 와, 진짜 너무 빨라. 너무 빠른데? 야, 궁 한 번 더 먹을 수 있겠다. 우와, 씨. 자, 한 번 더. 직선 한 번 더 나오거든요? 하나. 한 번 더, 한 번 더. 숏.
자, 이제 다 와갑니다. 궁 그때 직선에서 쓸게요. 하나, 둘, 셋, 갑니다. 아, 여기가 아니야. 아, 너무 빨라. 잠깐만. 오씨. 우와, 잠깐만. 와, 진짜 개빠르다. 우와, 잠깐만. 아, 너무 빨라. 와, 진짜 너무 빠르다. 우와. 아, 속도가 감당이 안 돼. 다른 맵도 달려볼게요. 이거 운동장 트랙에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사람들한테 저 핵이에요 라고 하고 달리면 진짜인 줄 알 것 같은데. 핵? 오! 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맵을 잘 모르는데. 자, 오케이. 착륙 터보, 하이퍼 터보, 터보 써주고. 하나. 아, 근데 너무 직선이라 이거 궁을 모을 시간이 없네. 직선 나옵니다. 자, 직선 go! 와! 존나 빨라. 어, 잠깐만. 야, 야, 이걸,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아, 이거 진짜 빠른데. 너무 빨라. 와. 아니, 궁을 써보기도 전에 그냥 속도가 너무 빨라서. 아니, 속도가 너무 빨라서 궁을 쓸 시간이 없네. 그냥 달려도 개빨라. 압도적인 주행을 보여주죠. 자, 갑니다. 어, 어, 키가, 키십, 키십, 키십. 아, 자, 이렇게 한번 시작해보죠. 그래도 제가 이길 수 있는지. 자, 앞에 왔어요. 어, 야, 너무 빨라. 잠깐만. 하나. 자, 가고. 하나. 나이스. 가. 나이스. 궁 쓴다. 여, 여기서 한번 써볼 수 있겠다. 좀 이따. 궁. 직선 한번 더 나오면 직선을 쓴다. 여기다. 오! 오! 우와, 씨. 우와, 개빨라. 자, 궁 한번 더 쓸 수 있거든요? 또 모았어요. 야, 궁도 되게 잘 차. 여기가 직선이거든요. 갑니다. 자, 최고 속도. 어! 와, 씨. 궁을 또 쓸 수 있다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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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미쳤는데? 야, 슛! 와. 진짜 개빠르다. 달리면 달릴수록 완전 빨라져가지고. 자, 또 일 등 보여드릴게요. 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압도적 인 가고 하나. 와, 진짜 개빨라. 그냥 달려도 개빨라. 다시 한번 인. 어, 자 그랬어, 자 그랬어.
자, 여기서 쓴다. 잠깐만. 잠깐만, 나 인. 직선, 직선 나와야 돼. 직선. 직선 나와야 돼. 쓴다! 우와! 우와! 존나 빨라! 잠깐만. 미친 거 아니야? 우와, 씨, 잠깐만. 우와, 너무 빠른데? 자, 쓴다! 아, 이거 못 따라갔다. 야, 궁 또 쓸 수 있어. 잠깐만. 야, 역전하면 레전드인데, 이거. 아, 안 돼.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나 동시에.
넌 못 지나간다.
나와, 나와! 아, 저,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럴 수 없어. 이거 한 바퀴짜리야? 나이스! 우와! 우와! 존나 빨라! 야, 이걸 역전한다고? 하여튼 오늘 이렇게 성기사라는 레전드급 차를 타봤는데요. 아, 진짜 이거는 속도가 달리면 달릴수록 너무 빨라져가지고 주체가 안 돼요. 진짜 만약에 이게 적응이 된다면 하시는 분들 너무 재밌게 달리실 것 같은데, 아, 성기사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구매하셔서 레전드 레이싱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